자, Postman은 뭐냐면 여러분이 어떤 데이터에 대해서 뭔가 확인을 하려면 보통 프론트 단을 만들고 또 프론트 단에서 이렇게 뭐 입력을 해가지고 백단을 막 보내주잖아요. 근데 그거를 조금 더 편하게 이제 프론트 단을 만들지 않고도 좀 도와줄 수 있는 그런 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Postman 공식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서 일단 sign up for free 이거 로그인을 하시고요. 다음 다운로드도 한번 받아볼게요. 근데 우리 여기에 Postman이 이미 있기 때문에 저는 다운 받지는 않을 거지만 여러분은 여기 윈도우 육십사 비트이고 있죠? 요걸로 다운 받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다운 받아주실게요. 그리고 저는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Postman. 이게 누구 거로 로그인이 되어 있는지 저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sign in, sign out, sign in. 그래서 저는 구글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다운을 받고 구글로 로그인 해주시면 돼요. 자, 저는 이거를 삭제를 하고, 아이고, 이걸 삭제할 필요는 없으려나? 자, 이거 옛날에 했던 건데 잠깐 접어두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거 새로 열면은 아마 여러분은 요런 창이 나오, 나오실 겁니다. 이런 창. 업그레이드. 우선 로그인하고 여기까지 들어와 보실게요. 아마 요런 창이 뜰 거예요. 요런 창이. 이제 뭘 하면 되냐? 여기 보시면 워크스페이스에 Create Workspace 있거든요. 이거 그냥 하나 만들어 주세요. 음, personal하고 name은 어, 저는 exam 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personal로 해주시고 그 다음 이건
그렇게 안 쓰는데
어,
워크스페이스를 create workspace 맞잖아요.
맞아요. 어떻게 뜨나요?
Blank 워크스페이스.
자, 아무튼 간에 이런 창이 열리시면 되는데 여기서 collections 있죠? 자, 이 collections에서 하나 만들겠습니다. 이것도 저는 네, edit해서 어, 이름을 rename이네요. Exam 공일로 할게요. 여러분은 exam을 하세요. 저는 이미 했던 게 있어서 exam 이로 했는데 이거는 공일로 똑같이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일단 Postman 다운로드 받고 이제 키는 방법이었습니다. 나중에도 워크스페이스를 이제 여러 개를 만들어서 여러분이 뭐 여러 개의 프로그램을 만든다 하시면 이것도 이제 나눈 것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콜렉션 생성, 생성하는 것까지 해봤고, 음, 그 다음 여기서 여러분이 요청을 이제 여러 개를 나눌 수가 있거든요. get도 있고요. get은 가져오는 거죠. post, put, fetch, delete, 뭐 head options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데 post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지금 음, 보시면 여기 body 있죠, body. 자, body로 놓고요. 그 다음 요거를 뭘로 해주시냐면 여기 유알엘을 적으셔야 되는데 우리 work 있죠. 윈도우 E 누르면 이제 파일 탐색기가 열립니다. 열렸죠? 아, 지금 두 개가 열려서. 자, 여기서 work. 근데 어떤 거였죠? Exam 요거였나? Exam 일 요거였나?
윈도우 이요?
네, 윈도우 알파벳 E. 우리 그게 어떤 걸까요?
템플릿에다가 만든
그쵸, 여기죠. Music list 디비 데이터 있는 거 보니까 여기였던 것 같네요. 자, 여기서 우리 유알엘이 어떻게 됐냐면 포트가 삼천 번에다가 그다음 music, music이었죠. Music. 자, 한번 되는지 해볼게요. HTTP, 자, localhost 삼천, 그 다음 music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요거를 raw로 하신 다음에 JSON 형태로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근데 아마 우리 post가 없으니까 이걸 get으로 할게요. get. get은 여기 있죠. 이렇게 가져오는 거 디비 데이터를 한번 가져와 보겠습니다. send. 음, 잠시만요. 이걸 none으로 해야 되나? music, music, 맞죠? HTTPS. 자, 이거 한번 실행을 시켜볼게요. nodemon app 점 제이에스. 자, 실행시키고 다시 한번 send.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localhost 삼천 music. 아, 근데 우리 디비 안 켰다, 그쵸? XAMPP 디비 키셔야 됩니다. 자, 디비 키고 음. 자, 여러분이 디비를 켰는데 요런 에러가 나온다. 그러면 일단 작업관리자에 들어가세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마이에스큐엘이라고 있는지 한번 찾아보세요. MySQL 여기 MySQL 아이디 있죠? 요거, 요거를 끄세요. 그 다음 XAMPP 또 사용되고 있는 거 있으면 그것도 끄세요. 디비 관련해서 잘 안 꺼져가지고 그럴 수도 있거든요.
저는 이것도 끄겠습니다. 작업 끝내기 해서. 그리고 엑스엠피피를 다시 켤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됩니다. 되는 것 같죠? 자, 디비도 켰고, music. 네. 자, 이거 껐다가 다시 켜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잘 나오죠? 그리고 Postman에서도 이제 get send 한번 해보면 이런 식으로 우리가 굳이 브라우저까지 들어가지 않아도 이 Postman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한번 끌게요.